이사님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애국 국민 여러분! 진심으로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과거 대한민국에 대해서 헤아릴 수 없는 피해를 준 일본에서 태어난 저를 이렇게 고귀하고 거룩한 자리에 함께 맞아주시는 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진심으로 존경하는 마음을 담아서 연말에 큰절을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보잘것없고 죄 많은 일본 사람이지만 이렇게 용서해 주시고 함께 대한민국 수호를 위해 싸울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부족하지만 그러나 진심으로 대한민국을 사랑합니다. 대한민국은 참으로 위대한 나라입니다. 지구상 마지막 분단 국가로 남아있지만 이것은 하늘이 가장 사랑하는 민족을 희생시켜야 됐던 그 슬픈 사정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참으로 위대한 분들입니다. 대한민국처럼 위대한 나라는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치열하게 자유와 공산이 싸우고 있고 선과 악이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이 선전에 함께하고 계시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반드시 역사에 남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일본 언론에 대한민국의 외교가 죽었다, 청와대 외교안보실이 제대로 작용되고 있지 않다, 제대로 기능하지 못하고 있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지금 일본 언론이 청와대 내부의 외교 담당자들 상황에 대해서 걱정하고 있습니다. 어떤 기사냐면은 김현종 국가안보실 제이 차장과 제정공 평화기획비서관의 극심한 대립과 갈등으로 인해 남북 정책을 제대로 결정하지 못하고 있다는 기사였습니다. 친문 라인의 전문성이 부족한 인사를 개입시키고 또 힘을 준 그 결과 외교부의 전문가들이 힘을 못 쓰고 있다는 기사였습니다. 어떻게 이런 나라가 청와대 내부 갈등에 대해서 걱정해야 될 이런 상황이 벌어졌습니까? 대통령이라는 자가 자격이 없고 능력이 없기 때문에 아니겠습니까? 문재인 물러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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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상 위대한 대, 대한민국의 국가 브랜드를 추락시키지 마라! 우리는 반드시 대한민국을 세계에서 제일 위대한 나라로 역사에 남겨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미일 손에 손을 잡고 삼각동맹을 더욱더 강화시키고 북핵에 대비하고 자유세계를 지켜내야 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고생하고 싸우고 있는 것은 대한민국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전 세계를 위한 싸움입니다. 우리는 지금 세계의 자유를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반드시 반드시 선한 편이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역사의 법칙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자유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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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여러분, 울림이 큰 연설이었습니다.